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날 밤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하고 진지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던 연습실. 하지만 단 몇 분 후, 그 공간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기이한 정적과 함께 믿을 수 없는 전율로 가득 찼습니다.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 김용빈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평소에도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으로 많은 이들을 울린 김용빈이지만 그날 밤의 퍼포먼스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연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인간의 영역을 넘어선 듯한 초현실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음 하나, 소절 하나가 공기를 가르고 감정을 폭발시키며 듣는 이의 내면을 뒤흔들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옆에서 지켜보던 엠씨 김성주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두 눈을 부릅뜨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건 인간이 아니야. 현장에 있던 모든 스태프들과 음악 감독, 심지어 제작진까지 말을 잃었습니다. 그 누구도 그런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김용빈을 그렇게 몰입하게 만들었을까요? 단순한 연습곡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혼을 실은 노래였고 영혼을 흔드는 목소리였습니다. 당시 녹음 장비는 이미 작동을 멈췄고 조명은 이상하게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스태프는 등 뒤에 누군가가 있는 것 같았다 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미스터리와 전율이 뒤섞인 그날 밤, 많은 이들은 그저 기적이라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아무도 몰랐던 김용빈의 내면의 갈등과 고통, 그리고 이를 극복하려는 진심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왜 하필 그날, 그 시각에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사실 김용빈은 최근 몇 개월간 슬럼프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는 말 못할 고독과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완벽하게 노래를 불러도 자신은 아직 부족하다는 강박, 팬들에게 더 좋은 무대를 선사하고 싶다는 열망, 그것이 그를 한계까지 몰고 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감정이 터져버린 밤, 그간 눌러왔던 울분, 슬픔, 외로움, 그리고 사랑이 단 한 소절에 모두 담겨버렸습니다. 그건 노래가 아니라 그의 인생 그 자체였어요. 녹음실에 함께 있던 작곡가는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 한 번의 테이크로 완성된 그 노래는 이후 아무도 다시 재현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적의 테이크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이 기묘하고 감동적인 밤에 대해 김용빈은 그 이후 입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아무런 해명도 인터뷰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더 궁금해졌습니다. 과연 그날 밤 김용빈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가 흘린 눈물의 의미는 무엇이었고 김성주가 소리친 인간이 아니야 라는 말 속에는 어떤 진심이 숨어 있었을까요? 본 기사는 그날의 퍼포먼스를 둘러싼 미스터리와 진실, 그리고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깊은 내면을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단순한 가수 그 이상의 존재로 거듭난 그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사건의 시작은 평범했습니다. 김용빈은 새 음반 발표를 앞두고 마지막 리허설과 보컬 점검에 한창이었습니다. 그는 언제나처럼 꼼꼼하고 진지한 태도로 연습에 임했지만 이날만큼은 뭔가 달랐습니다. 목소리에 힘이 실렸고 눈빛에는 설명할 수 없는 집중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곁에서 이를 지켜본 매니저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은 처음부터 분위기가 묘했어요. 형이 마치 어딘가에 홀린 듯 보였어요. 평소엔 절대 그렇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데 그날은 목소리만 들어도 울컥할 정도였어요. 김용빈이 선택한 곡은 발매 예정인 수록곡 중 가장 개인적인 의미를 담은 발라드였습니다. 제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그날의 소절이라 불립니다. 슬픔과 그리움, 그리고 회한이 짙게 배어있는 이 곡은 김용빈이 오랫동안 가슴속에 묻어둔 사연을 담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래가 시작되자 연습실의 분위기는 급변했습니다. 장비를 점검하던 스태프들이 하나둘 손을 멈췄고 현장에 있던 작곡가와 프로듀서는 무언가에 홀린 듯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노래가 클라이맥스에 도달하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명이 순간적으로 깜빡이며 희미해졌고 마이크의 수음이 과도하게 몰리며 특이한 음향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기술적인 문제로 보기에는 설명되지 않는 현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김용빈은 단 한 번도 흐트러지지 않고 마지막 소절까지 노래를 이어갔습니다. 그때 녹음실 부스 안에서 지켜보던 김성주는 놀란 눈으로 고개를 들며 외쳤습니다. 이건 인간이 아니야. 진짜 이건 설명이 안 돼. 그는 이후 인터뷰에서 당시의 충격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정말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마치 저 세상에서 온 목소리 같았다고 해야 하나. 그냥 노래를 잘 부른 수준이 아니라 듣는 사람이 안에 갇힌 감정까지 끌어올리는 무언가였어요. 그날 이후 제작진은 해당 녹음본을 몇 번이고 들어봤지만 같은 감정을 재현할 수 없었습니다. 김용빈 본인조차도 그 상태로 다시 돌아가는 건 어렵다고 말하며 이후 같은 곡을 다시 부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왜 그런 일이 벌어졌던 걸까?
그날 김용빈 안에서 무슨 감정이 폭발했던 걸까? 여기엔 한 가지 숨겨진 배경이 있었습니다. 바로 며칠 전, 김용빈은 오랜 팬이었던 여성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용빈님, 저는 이십 년 동안 당신을 응원해온 팬입니다. 제가 고등학생이던 시절, 당신의 첫 무대를 보고 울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제 삶은 늘 당신의 음악과 함께였어요. 사실 저는 올해가 마지막일 것 같아요. 병원에서는 더 이상 치료가 어렵다고 하네요. 하지만 그 마지막 순간에 저는 여전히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이 편지는 김용빈의 마음을 깊이 울렸고 그는 이후 며칠 동안 무대를 준비하면서 계속해서 이 팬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이 노래를 부르면서 계속 그녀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냥 팬이 아니었어요. 제 노래가 누군가의 삶에 그렇게 깊이 들어가 있었다는 게 너무 감격스러웠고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죠. 그리고 그 감정은 곧바로 퍼포먼스에 녹아들었습니다. 슬픔, 감사함, 미안함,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었던 진심. 그 모든 것들이 그의 목소리를 통해 발현되었던 것입니다. 이날 이후 그날 밤의 퍼포먼스는 관계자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방송에서도 일부 편집되어 공개되었으나 전체 버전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언젠가 그 영상을 꼭 볼 수 있길 바란다 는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건 제 인생에서도 정말 특별한 순간이었어요. 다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그 감정이 진짜였던 만큼 억지로 다시 만들 순 없을 것 같아요. 언젠가 진심이 다시 그만큼 올라올 수 있을 때 그땐 팬들께 제대로 들려드리고 싶어요. 이 말을 들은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그를 지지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치유하는 존재, 이 시대의 위로 그 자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그날 밤 김용빈이 보여준 그 퍼포먼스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 정말로 그것은 인간의 목소리를 넘어선 어떤 경지였을까? 어쩌면 그 정답은 김성주의 외침 속에 이미 담겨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이건 인간이 아니야. 이건 음악 그 자체야.